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곧 십일월이 다가오고, 어, 십이월, 일월, 이월에서 동절기가 눈앞에 있습니다. 어, 이제 갑자기 추워질 걸 대비해 가지고, 어, 관상닭 키우는 닭들에게 음용수를 어떻게 하면은, 어, 얼지 않은 상태에서, 어, 잘 먹을 수 있나, 어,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어, 이 수위 조절이 된 온도 조절 장치 요거를 가지고, 이게 어항용입니다. 어항 물고기용인데, 지금 보니까 이십, 이십 도씨에서 삼십사 도씨까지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조절은 이 레바로 움직이면 둥그러운 원 쪽에서, 아, 숫자가 보입니다. 좌측으로는 화씨, 화씨 육십팔 도부터 이렇게 쭉 표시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면은 섭씨입니다. 섭씨 이십 도, 이십이 도 이렇게 보이죠? 자, 빨갛게 돌려보겠습니다. 빨갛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돌리면은 빨간 게 나와요. 네, 돌아가죠? 이게 돌아가면서 이쪽으로 돌리면 수동이니까 조절하는 겁니다. 여기서 빨갛게 됐죠? 그러면 이게 이십이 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십이 도를 유지할 것이고, 한 번 더 돌리면 이십사 도, 이십육 도, 이십팔 도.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온도가 뭐 높을수록 좋겠지만, 일단 저는 이십, 아, 한 이 도나 사 도를 유지하려고, 어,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한번 해보죠. 으, 저 자꾸 돌아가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이렇게 생기고 열어지는 거죠. 예, 이게 돌아가, 자꾸 돌아가네요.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예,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고, 올라가, 빨간 게 올라가고 여기 내려가고, 그죠? 이렇게 해서 좀 뒤틀리긴 했습니다만은 이 라인을 놓고 생각 중입니다. 조금만 올려볼까요? 자, 올려가는 거 보이시죠? 예, 이십, 지금 여기 보면은, 아, 사 도, 이십사 도, 이십이 도 정도를 가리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불이 켜져 있는 거는 여기 보면은 빨갛게 물속이에요. 물속에서 지금 불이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막 그 이거를 시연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일정 시간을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밑에는 코일이 있어요. 아, 핫코일 같은데 물을 데피면서 유리 석영 같은 걸로 되어 있어요. 예. 자, 기능 보시죠. 이게 지금 스위치입니다. 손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가 이십 도, 이십이 도, 삼십사 도까지 표시되는 거고, 중간에 눈금이 빨갛게 올라온 게 표시되는 겁니다. 어, 제품 이름은 여기 보면은 리글레스라고 어, 쿠팡에서 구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와트짜리, 이십오 와트짜리입니다. 열 개 같으면은 이백오십 와트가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다량 구입을 했어요. 이런 상태로 놓고 닭, 어, 제가 키우는 관상닭을 에, 테스트하는 그런 그 상황이고, 매일 어, 상황 봐서 어, 전부 먹이 급수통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좋은 어, 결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